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에이비씨의 모든 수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래요. A, B 두 번, C를 곱하면 칠백이십이고 A, C는 서로소가 아니래요. 그럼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해야겠죠. 얘를 계산하면 얘는 구 곱하기 팔십이잖아요. 그래서 구 곱하기 팔십은 십육 곱하기 오니까 십육 곱하기 오, 지금 이렇게 소인수 분해 되네요. 그래서 이의 네 제곱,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, 그러면은 A랑 B랑 C랑은 이, 삼, 오를 몇 개씩 받냐에 따라서 모양이 결정된 건데, 여기 제곱이 있잖아요. 이게 혼자 삐져나온 거는 얘를 먼저 처리를 해야겠죠. 맞죠? 그래서 이제 B가 될 수 있는 거를 먼저 빼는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B가 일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럼 얘는 일의 제곱이니까 에이씨 곱해서 얘가 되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때는 A 곱하기 C가 이의 네 제곱, 삼의 제곱, 오의 일 제곱 되는 거고, 그럼 두 번째 그 수의 제곱이 여기 있어야 되니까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여기 있는 걸 찾아야 되죠. 그걸 만족하는 거 B는 얼마? 그래서 B가 이가 되면은 이의 제곱이 되어서 요거 없앨 수 있잖아요. 지금 두 개 좀 된다 이 말이죠. 그럼 이때는 A 곱하기 C가 이의 제곱, 삼의 제곱, 오의 일 제곱이 되는 거고, 그다음 세 번째 B가 마찬가지 삼도 되는 거죠. 얘가 삼이면 삼의 제곱 돼서 날라가고, 그때 A 곱하기 C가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이고, 그 다음 네 번째 B가 사도 되는 거죠. 왜? 사는 이의 제곱인데 그걸 제곱하면 이거 통째로 다 팔았단 말이잖아요. 그럼 이때 A 곱하기 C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이고, 다섯 번째 B가 오는 안 되죠. 오는 한 개 있으니까 오의 제곱 되면은 성립할 수 없잖아요. 오는 패스. 그 다음에 제곱이 있는 거 요거 이 제곱 삼 제곱으로 만들면 육의 제곱, 얘 육이어도 되겠네요. 그러면 A 곱하기 C는 여기에서 삼 두 개, 이 두 개 썼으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일 제곱 됐고, 마지막 여섯 번째 한 개 더 있죠. 어떤 거? 그쵸? 십이면 되잖아요. 즉 이 두 개, 삼 하나, 이 두 개, 삼 하나, 그게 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B가 십이일 경우에 A 곱하기 C는 그냥 남은 오의 일 제곱으로 만들면 된다 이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요 여섯 가지 기준에서 이제 A, C를 결정해 주면 되는데 얘가 서로소가 아니래요. 그럼 서로소가 아닌 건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. 공통이 하나만 있어도 되니까. 근데 뭐, 저 서로소인 경우는 해석하기 쉽죠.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? 저 전체 경우에서 서로소인 걸 빼주면 되잖아요. 이런 거는. 맞나요? 그리고 얘가 중복조합인 건 알죠? 지금 이가 네 번 곱해져 있는 건데, 그러면 서로 다른 문자 두 개 중 네 번을 선택해서 문자가 뽑힌 횟수만큼 이를 나눠주는 개념이죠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일단 이 에이치 사, 그럼 뒤에 것도 마찬가지 두 개 있는 거니까 이 에이치 이, 그 다음 얘는 이 에이치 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, 그럼 여기에서 서로소가 될 때는 요 A가 섞어 가지, 가져가지 말고 이걸 통째로 가져가면 남은 게 C 거가 되니까 서로소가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럼 그거 해당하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하나, 둘, 셋. A가 이거, 이거, 이거 한 개만 가져갔을 때, 그럼 요거 두 개가 있어요. 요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셋. 그 다음에 다 가져갔을 때 하나, 그리고 A가 아무것도 안 가졌을 때 일이죠. 일. C가 다 가졌을 때. 그래서 총 몇 개? 여덟 개. 아, 그래서 빼기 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고, 같은 원리로 얘도 이 에이치 이 곱하기, 그다음에 요거는 이 에이치 이 곱하기 이 에이치 일인데 빼기, 얘도 종류가 세 개니까 얘의 부분집합의 개수죠. 나눠주는 개수니까. 맞나요? 얘도 팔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그러면 이 에이치 사 곱하기 이 에이치 일인데 얘는 종류가 두 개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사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되는 거고, 얘는 이 에이치 이 곱하기 이 에이치 일 마찬가지 빼기 사, 얘도 이 에이치 곱하기 이 에이치 일 빼기 사, 이 에이치 일에서 근데 서로 소인 거 몇 개? 그치, 얘는 다 서로 소잖아요. 얘가 여기가 하나 얘가 하나 오, 일, 이로 다 서로 소니까. 맞나요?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게 정답이 된다 이 말이겠죠. 그럼 빠르게 계산하면 요거는 오 씨니까 오, 그 다음 얘는 삼 씨니까 삼, 얘는 이 씨니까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요 계산하면 이십이고 아까 얘가 삼, 삼, 이였죠. 요거 십이고 그 얘는 오, 이 계산하면 육이고 삼, 이, 이네요. 삼, 이, 이네요. 얘는 영이죠. 그래서 요거 다 더한 게 정답. 그럼 요거 하면 계산하면 십, 십, 이십이. 정답은 사십이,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